기아 타이거즈가 또 하나의 보석을 발굴한 것 같습니다. 16일 삼성 라이온즈와 10번 경기에서 리드오프로 깜짝 선발 출전한 고졸 루키 박재현이 상대 외국인 에이스호라도 앞에서 전혀 주눅들지 않는 모습을 보이며 어마어마한 활약을 펼쳤는데요. 초반부터 안타와 도롱, 득점은 물론 이외에는 볼넷까지 골라내는 배짱으로 코칭 스태프는 물론 팀 동료인 김도영까지도 경악하게 만들었다는 후문이 무엇보다 중견수 수비 범위가 엄청나 제2의 호령이 될 가능성을 확인케 했고, 공격, 수비, 주로 3박자를 두루 갖춘 만 18세 신인의 등장에 팬들은 열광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내신인 시절보다 훨씬 낫다는 김도영의 평도 과장이 아닐 만큼 박재현은 이번 10번 경기 전반을 통틀어 기아의 최대 소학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작년 우승으로 증명한 전력 위에 새로운 신인을 얹어 더욱 강력한 전력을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2025 신인 드래프트 3라운드 전체 2순위로 입단한 외야수 박재현. 인천고 시절 야수와 외야수를 병행했지만 겨우 1년 남진 외야를 맡았을 뿐이어서 수비면에서 의구심이 있었죠. 그러나 군말 없이 빠른 발과 센스 있는 타격. 그리고 마무리캠프와 스프링캠프를 거치며 외야수로 완전히 변신한 박재현이 10범 경기에서 그야말로 파격적인 무대를 펼치고 있습니다. 16일 광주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삼성과의 10범 경기에서 이범호 감독은 깜짝 카드로 박재현을 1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투입했는데 전날까지 대주자나 대수비로 짧은 이닝을 뛰던 박재현을 이번에는 처음부터 기용한 것이죠. 상대 선발은 삼성의 새 외국인 후라도 기아의 백업 타선이 얼마나 공략에 성공할지 관심을 모았는데요. 그런데 1회 말부터 박재현이 일을 냈습니다. 자신 있는 스윙을 보여주더니 곧이어 안타를 만들어내며 팀의 리드오프로서 면모를 과시한 것이죠. 더 놀라운 건그 직후 박재현이 룰을 훔친 것인데요. 삼성 배터리가 어느 정도 예상했음에도 박재현의 스타트가 워낙 빨라 무리없이 도루를 성공시켰습니다. 프로 무대가 맞나 싶을 정도로 과감한 주로 플레이에 관중석이 술렁였고 결국 박재현은 2호 홈까지 들어오며 득점에 성공했죠. 불과 몇분 만에 안타 도로 득점 을 몰아치며 1번 타자 역할을 완벽히 수행한 셈이었습니다. 그의 깜짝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요. 이어진 공격에서 박재현은 볼넷 까지 골라내어 다시 출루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프라도가 체인지업을 낮게 깔아 승부를 시도했는데 박재현은 쉽게 배트를 내지 않고 존을 끝까지 지켜보았죠. 결국 풀카운트 승부 끝에 볼넷을 얻어내며 또한번 룰을 밟았는데 고졸 신인이 이토록 침착하게 볼 배합을 읽을 수 있나 하며 현장 해설진도 혀를 내둘렀습니다. 박재현은 타격과 주루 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확실한 인상을 남겼 는데요. 이미 15일 삼성전에서 7회 중견수 로 교체 투입되자마자 머리 뒤로 넘어가는 타구를 끝까지 쫓아가 낚아채며 팬들의 탄성을 자아냈고 이날 역시 한두 차례 중견수 뜬공 처리에서 정확한 타구 판단을 보여줬죠. 아직 외야 수비 경험이 적다는 점을 고려하면 더욱 경이로운 성장 속도였습니다. 기아는 그동안 호령이라 불릴 만큼 광범위한 외야 커버 능력을 자랑 하던 김호령을 보유했지만 올해 부터는 재현이라는 새 얼굴이 그 자리를 넘보게 되었는데요. 기아 코치진은 시즌 중에도 얼마나 성장할지 기대된다. 머리 뒤로 넘어가는 타구를 잡는 장면이 바로 실전에서 응용된다는 건 천부적인 감각이란 뜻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죠. 이날 박재현의 파격적인 플레이를 지켜본 팀 동료 김도영 마저 혀를 내둘렀다는 후문인데요. 김도영은 나는 신인 때 정신없이 뛰어다니며 범타 쌓고 실수도 많았다. 근데 재현이는 초반부터 자기 페이스가 있고 상대가 외국인 선발이든 뭐든 주눅이 없다. 면서 솔직히 내 신인 시절보다 훨씬 낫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고 웃으며 평했습니다. 이어서 우리가 이런 신인이 있다는 게팀 전체에 큰 활력이 된다 정말 대단한 친구 라며 격려를 보냈죠 주장인 나성범 역시 대학 실업 등 다양한 경로를 밟은 것도 아니고 바로 고교를 졸업한 선수가 이렇게 흔들림 없고 침착한 플레이를 하는 건 보기 힘든 광경 이라고 놀라워 했는데요 기아 스태프는 지금까지는 10번 경기이기에 박재현이 상대적으로 편하게 야구를 즐기는 면이 있다 고 보면서도 단순 행운이나 반짝 활약 이상의 기량이 있다, 는 점에는 이견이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팬들도 이렇게까지 폭발적인 활약이면 개막 엔트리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며 기대감을 키우고 있죠. 한편 기아의 외야는 베테랑 중심으로 구성된 상태인데요. 나성범, 이우성, 김오령, 이창진 등이 주전 경쟁을 펼치고 있으나 부상이나 기량 문제로 시즌 초반 변수가 많은 상황입니다. 그중 박재현이 빛나는 존재감으로 기회를 얻는다면 젊은 피가 대거 등장하는 기아 라인업이 한층 파워업될 전망인데요. 이미 2루타, 3루타, 도루 등 다양한 공격 루트를 펼치는 김도영이 내야와 타선에서 활력소가 되는 상황이라 박재현은 외야 주축으로서 추가적인 젊은 에너지를 불어넣을 수 있죠. 기아 팬들은 SNS와 커뮤니티를 통해 이 정도면 대박 신인 아닌가? 라고 열광하는 반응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물론 정규 시즌을 치러보지 않았 기에 아직 섣불리 결론 지을 순 없지만 10범 경기에서 보여준 도로 감각과 주로 센스 스트라이크 존 선구한 등은 결코 흔치 않은 신인 급 스킬이었다. 외야 수비 범위와 타구 판단까지 호평받으니 팬들 입장에선 실전 에서 얼마나 더 뛰어난 모습을 보여 줄까 설렘이 커질 수밖에 없었 죠. 일각에서는 경쟁이 치열해지면 박재현이 쉽게 기회를 못 받을 수도 있다며 신중론을 펼치지만 현재 기아 내부 분위기는 무척 긍정적인데 대주자나 대수비라도 매경기 투입할 카드로는 박재현이 최적이라는 시각이 많습니다. 이처럼 하면 주전자리를 더 노려볼 수도 있다는 전망이 뒤따르니 신인 하나가 이처럼 팀 흐름을 뒤흔들고 있다는 점에서 기아의 경쟁구도 자체가 새롭게 재편되는 모습이죠. 결국 후라도 앞에서 안타와 볼넷 도루까지 기록하며 1번 타자 중견수 역할을 완벽히 수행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박재현의 가파른 성장세가 거품이 아니라는 걸 증명했는데 또 외야 수비 역시 머리 뒤로 넘어가는 타구까지 잡아낸 호수비로 추위를 놀라게 했고 코칭스태프는 타구 판단이나 스텝도 날이 갈수록 안정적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현장의 눈길을 빼앗는 루키 박재현이 기아의 2025시즌에 새바람을 불러 일으킬 가능성이 커졌는데요. 무엇보다 10번 경기 막판이 될수록 더욱 편안한 플레이를 펼치고 있어 개막 엔트리 합류 여부도 기정사실에 가깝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죠. 또한 김도영 마저 내신인 시절보다 훨씬 낫다 라고 경악을 표했을 정도라니 기아 팬들이 받는 충격과 기대는 더욱 클 수밖에 없는데요. 과연 정규 시즌에 들어서도 이어질 박재현의 파란이 얼마만큼 팀 전력을 업그레이드할지 야구계 전체의 시선이 광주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